자, 이 문제 생각해야 될 거 좌표 평면이란 말이 있어. 그럼 X축과 Y축이 무슨 관계? 수직이지 뭘. 그러면 AO와 BO가 지금 수직인 관계에 있잖아. 그렇다면 이 AB를 줄을 긋게 되면은 당연히 원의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생각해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 다음에 OC를 딱 연결했을 때 OC, AC 연결하면 요 각이 지금 OA의 원주각인 거니까 여기도 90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럼 이쪽도 자연스럽게 90도가 된다는 뜻일 겁니다. 자, 문제에서 보면은 A라고 하는 점이 2,0이다 라고 했어. 자, OC와 OA라는 것은 반지름 반지름 아닙니까? 그러면 이 녀석은 뭐가 되겠어? 2가 되는 거다. 그래서 이 길이는 뭐겠어요? 1대1대 루트 2를 활용해서 루트 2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중심각 알아냈고 반지름 알아냈어요. 끝났지. 자, 부채꼴 넓이. 반지름이 루트 2니까 2파이라는 부채꼴의 넓이에 대해서 중심각이 90도라서 4분의 1 적용하면 되겠고, 빼기 삼각형의 넓이 루트 2, 루트 2, 2분의 1, 1. 그래서 2분의 파이 빼기 1이라는 넓이로 구해지겠네요.